다들 이제 선크림 바를 때 주로 어디 바르세요?
얼굴이랑 목까지요?
뭐
저 같은 경우에 딱 얼굴만 찝찝해요.
얼굴만.
막 목이나 막 이런 데다 하면은 찐득찐득하고 그런 걸 싫어해서.
아, 그럴 수 있어. 남자들.
그 향이 있지.
네.
사실 우리가 제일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두피를 조금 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. 아무래도 직사광선 세게 되면은 당연히 그 모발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그 콜라겐 진피층이 굉장히 변성이 되면서 약해져요.
제가 요즘 이렇게 햇빛이 뜨거워지면서 자꾸 머리끝이 이렇게 상하지 싶었는데 이게 다 이게 자외선 때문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
그럼요.
근데 저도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이런 것까지 사실 신경 쓰기가 쉽지가 않은데 해야 하더라고요, 이제는.
이거 왠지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점점.
아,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게 이제 두피에
파우더인데 여기 두피에다가 톡톡 이제 두들기면서 발라주시고 노출된 부분이 이쪽 정수리 부분이잖아요.
그렇죠. 가운데 이 부분들.
네.
그러면 약간 머리 안 감아도 티도 안 나고 좋겠네요.
냄새도 이게 감춰주고.
떡도 감춰주고.
예. 그렇죠. <laughs> 저는 진짜 한 제품밖에 몰랐거든요. 그냥 바르는 거. 근데 종류가 이렇게 많고 뭔가 다양성에 대해서 되게 신기하네요.
네.
저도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
여기 보니까 먹는 자외선 차단제가 있어요.
다 있다 정말.
먹는 걸로 자외선 차단이 되나?
일본과 유럽은 알약이랑 마시는 자외선 차단제가 있는데 저는 이런 파우더 타입을 처음 봤어요.
저도 처음 봤는데 촬영할 때도 한낮에는 좀 이런 거를 같이 먹어주면 좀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
네. 저 이너 뷰티. 피부 보습, 주름 고민, 자외선 노출.
뭔가 콜라겐 느낌의 그런 것 같은데.
레모나랑 밀가루랑 섞은 맛?
예. <laughs>
확실히 레몬이 느껴지네요, 비타민이.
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전 이너 뷰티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저는 이거 좀 마음에 드네요. 특히 요즘같이 메이크업하고 저는 위에다가 덧바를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은 좀 이런 거 굉장히 좀 잘 이용하고 싶어요.
자외선이 깊이 들어오게 되면 콜라겐 변성을 일으켜요. 그러면서 막 늘어지게 되고 그 엘라스틴까지 변성을 일으켜서 주름도 생기고, 이게 보시면 이제 콜라겐 타입으로 돼 있잖아요.
맞아요. 네네네.
이게 그 저분자 콜라겐 그 펩타이드인데, 근데 이거를 먹어주게 되면은 진피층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미리
네.
예방하는
예방
예방을 할 수 있는
거네요.
차원에서 먼 길 떠날 때 이제 배 든든히 하고 나가잖아요.
거죠. 네네네네.
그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미리 먹어줘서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예방하는 거죠.
아. 좋네요. 그러면 바르면서 방어를 하고 먹으면서 보호를 하고 이러면 되겠네요.
말씀 정말 잘하시네요. <laughs>
네. 우리 녹화장 조명도 사실 어느 정도 실내 자외선이잖아요.
뭐?
이거
그렇죠.
그렇죠.
먹으면서 우리 피부를 보호한다면, 그쵸?
방금 우리 보호가 좀 받은 것 같은데요.
예방해야죠.
네.
저녁에 자기 전에 스마트폰 몇 시간 정도 쓰세요?
어마어마하게 쓰죠.
저는 한 게임 하느라 한 20분요? 15분요? 한 두세 판요?
아, 15.
에이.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손 안에 가장 가까이 있는 라이트가 블루 라이트거든요.
그쵸. 블루 라이트면은 가시광선 영역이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가시광선도 색소를 진하게 만들어요. 자외선에만 너무 집중할 게 아니고 블루 라이트, 가시광선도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, 사실은.
그래서 요즘 블루 라이트를 차단해주는 아주 아주 똑똑한 그런 기능의 sunblock 크림이 또 나왔다는 사실.
어,
이게 블루 라이트를 차단해준다고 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CC 크림이랑 또 자연스럽게 피부 톤을 좀 이렇게 보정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다고 합니다.
잡아주는.
입니다. 근데 느낌 괜찮다.
그리고 약간 커버도 잘 되고 좀 매트하게 돼갖고 막 여름에 유분 폭발하는 그런 느낌이 안 나게끔 딱 뭔가 피지를 좀 잡아주는 느낌?
네, 예.
그런 느낌이 들어요.
착착 감길 것 같아요.
근데 약간 남자분들은 티슈 타입
네.
오, 부드러워라.
있잖아요. 이렇게 그냥 뽑아서 얼굴 땀날 때 윽, 윽 닦으면 <laughs> 그냥 자외선 차단도 되고 약간 이렇게 좀 더울 때는 이렇게 몸 같은 데도 이렇게 발라도
그런 것도 있다면서 저는 몰랐는데 입술에.
심하신 분들은 입술에도 점도 생기고 색소도 생기게 되고 안쪽에 의외로 많아요.
립 전용 선밤.
어,
이 양 조절, 양을 어떻게 또 얼만큼 짜야 되는지 이런 걸 잘 모르신 남자분들은 이렇게 일회용으로 낱개로 들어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이런 것들.
정말 sunblock에 대해서 오늘 다 보고 가네요, 제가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한 번에 그냥 쭉 다 짜갖고 이만큼 바르면 되는 거니까
네.
아,
얘 정량이래요.
아마 30대 넘어가시면 색소 올라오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관리 좀 잘 하셔야 돼요, 미리미리.
맞아요. 더쇼의 Hot Summer 프로젝트 1탄에서는요. 자외선 차단의 법칙 sunblock 솔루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굉장히 많아요. 이것도 저희가 아주 고르고 고르고 고른 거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
음.
어떤 sunblock 제품이 각자한테 맞았는지 하나씩 저희가 좀 골라보도록 해볼까요?
아,
네. 마음속으로 결정했죠?
결정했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!
예.
전 이거 블럭.
짜자잔.
어?
저는 정말 이게 너무 간편하더라고요. 그냥 다 이렇게 스킨 로션 다 바르고 그러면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하면 끝나고.
이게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게 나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먹어서 뭔가 방어벽을 좀 튼튼하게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이너 뷰티
이너 뷰티.
저 같은 경우에는 밤, 립밤.
립밤.
제일 간단해서죠.
그러니까 간단한 것도 간단한 건데 제가 어디서 이게 봤는데 여성분들이 남성의 그 입술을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대요. 네, 그래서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인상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면 뭔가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.
자신 피부에 맞는 sunblock choice를 해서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완벽하게 방어하고 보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sunblock에 대해서 잘 알려주신 우리 구용 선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